엄청 그러면 사과 한 박스, 한 박스 사람들은 1,000불 주고 사는 거예요. 하나의 입장에서 보면 이 사람들이 지금 10달러 벌려고 내 잔치에도 오지 않는 거 보면 이제 이해가 안 되는 거죠. 장사 여기서 막 하는 거예요. 그죠? 비즈니스 막 하는 거예요. 돈을 많이 버는 거예요. 만약에 장난감 파는 장사를 막 하는 거예요, 이 사람이. 그죠? 닌텐도 DS, 닌텐도 위를 막 파는 거예요. 하나님 확 열이 받았어. 하나님이 이렇게 법칙을 정해서 오늘부터 우리나라에서 닌텐도 위 못해! 닌텐도 DS 없어! 그러면 팔릴까 안 팔릴까? 안 팔려. 왜냐면 이 나라에서는 임금이 왕이에요. 왕이 왕이에요. 왕이 최고예요. 왕이 말이 법이에요. 아, 네가 닌텐도 위 판다고 오늘 내가 초청한 잔치 안 왔어? 아, 그래. 그러면 내일부터 법령이 정해서 우리나라에서는 앞으로 닌텐도 DS 플레이하거나 아니 위 플레이하면 다 깜빵 가. 만약에 하나님 이러면 닌텐도 DS, 닌텐도 위 팔릴까 안 팔릴까? 안 팔리지. 안 팔리지. 몰래 하다가 잡히면 다 깜빵 가는 거야. 응? 다 깜빵 가요. 그럼 그 장사는 망하는 거야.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잊고 있는 것이 내가 지금 뭘 하고 있다는 거, 장사하는 거, 돈 벌려고 하는 거, 이것이 나 혼자 비즈니스 하는 줄 알고 있는 거예요. 근데 그것을, 모든 것을 위해서 통제하는 분이 있는데 누구냐면 그분이 누구예요? 하나님입니다. 하나님은 너희들 수고한다. 오늘 잔치 와서 충분히 내가 주는 잔치 충분히 누려라. 얘기하시는 거예요. 그런데 못 오는 거죠. 왜냐면 내가 하고 있는 작은 비즈니스, 내가 하고 있는 작은 일, 이것이 내 거고 이걸 통해서만 내가 잘 먹고 잘 사는 걸로 착각하고 있기 때문에 이 뒤에 진짜 주인이 누군지 모르는 거예요. 그것만 매달리는 거죠. 답답하죠. 세 번째 상황은 더 황당해. 예수님이, 하나님이 잔치자리에 오라고 종들 보냈는데 그 사람을 죽여버렸어. 왜 죽였을까? 왜 죽였을까요? 바빠 죽겠는데 자꾸 불러? 확 때렸는데 휙 죽었어. 아니면 원래부터 이 하나님에 대해서 많이 안 좋았어. 예수님, 이 왕에 대해서. 그래서 왕의 그 종들이 오니까 막 죽여버렸어. 그래서 이거 보니까 이 임금이 엄청 화가 났어요. 넘겨보세요. 임금이 엄청 화가 났어요. 화가 났어요. 그래서 이거 누구예요? 누구예요? 병사들을 그 동네로 보냈어요. 그래서 자기 종 죽인 사람들 찾아가지고 그대로 다 죽여버렸어요. 하나님. 확 성경에 격분해서 화가 났어요. 앵그리 해가지고 확 죽였어요. 그리고 그 동네 확 불살라버렸어요. 하나님 엄청 화가 났어요. 그런데 이것이 그냥 이야기가 아니라 실제로 있었다는 거예요. 그죠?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잘 보살피고 있어요. 구약시대에.
근데 하나님의 백성들이 말을 안 듣는 거예요. 매일 막 이렇게 돈 많이 벌게 해준다는 우상 앞에 절하고 예레미야 보니까 막 그런 얘기가 막 나오잖아요. 이스라엘 보면. 그래서 하나님이 확 화가 나셔가지고 옆에 있는 바벨론 군대 보내서 이스라엘 확 다 죽이고 다 불살라버렸어요. 그런 말을 안 들어 옆에 있는 아시리아, 아수르 보내서 확 보냈어요. 도니게 보내서 확 죽였어요. 확 전멸해버렸어요. 그걸로 말 안 들어 로마를 일으켜가지고 로마를 통해서 이스라엘 확 죽였어요. 그런데 말 안 들어요. 얼마 동안 이 사람들이 불타고 산을 죽은 자는 700, 600년 동안 다 죽어버렸어요. 말 안 듣는 거예요. 안 듣는 거예요. 이게 실제로 있었어요. 그리고 선지자들을 보내면, 하나님이 선지자를 보내면 선지자들이 회개하라 막 이야기했잖아요. 그 소리 듣기 싫잖아요. 그래서 어떻게 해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이 보낸 종들을 잡아다가 죽였어요. 실제로. 그죠? 엄청 많이 죽였어요. 하나님 엄청나게 화가 나신 거죠. 요한을 보내니까 세례 요한 어떻게 했어요? 목을 딱 잘라다 쟁반에다 들고 왔어요. 이런 일을 했어요. 나중에 예수님도 어떻게 했어요? 나중에 예수님까지 보냈는데 예수님도 십자가에 죽여버렸어요. 그 사람들. 화가 났어요. 예수님 죽은 다음에 예수님이 AD 한 33년 정도에, 아니 30년에서 33년 정도에 돌아가셨으니까 그 뒤로 40년 후 AD 70년, 지금이 2010년이잖아요. 근데 70년쯤에 로마 군대가 와서 예루살렘 성에 남아있는 사람 다 죽이고 이 성을 다 부셔가지고 벽돌 이렇게 있잖아요. 벽돌 이렇게 벽돌 하나가 하나 위로 못했게 두 개가 없어요. 다 완전히 부셔버렸어요. 그래서 수백 명이 다 죽어버렸어요. 다 죽였어요. 그 다음부터 몇 년 동안? 1945년이니까 한 1900년 동안 이스라엘 사람들을 다 세계로 다 흩어버렸어요. 다 흩어버렸어요. 화가 난 거죠. 다 흩어버렸어요. 어디로? 러시아로, 유럽으로, 뭐 여기 북미로, 남미로, 아시아로, 아프리카로 다 흩어버렸어요. 그러다가 하나님께서 1945년에 다시 이스라엘 사람을 모아다가 이 땅, 팔레스타인, 지금 이스라엘 땅에다가 그때 모아놓으신 거예요. 왜? 하나님이 선지자를 보냈는데 안 듣고 다 죽였어요. 확 화가 다 보내버렸어요. 그래서 저쪽 독일에서 무슨 일이 있었어요? 유태인 600만 명이 히틀러에서 죽었어요. 확 죽었어요. 그런 일이 생겼어요. 하나님이 그런 하나님이라는 거죠. 이런 말씀 드리면 굉장히 마음이 힘든데 하나님이니까 좀 봐주지 왜 그러십니까? 근데 하나님 그런 하나님 아니에요. 뭐 성경 말씀해 보시잖아요. 그죠? 하나님이 이렇게 했어요. 그 다음에 하나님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임금이 사람들 다 보내니까 음식이 막 식어가고 있잖아요. 그죠? 음식 막 식어가고 있잖아요. 그죠?
그렇잖아요. 흑단데서 온 홍어를 막 부패돼가지고 더 썩어가고 있는 거예요. 안 되겠어요. 피자거리에 씹어가고 있어요. 안 되겠다. 종들 다시 불렀어요. 다시 다 모여, 다 모여, 모였어요. 너희들 이제부터는 동네 나가가지고 아무데나 나가서 있는 사람들 다 데리고 와. 뭐 그 사람이 내 자리에 얼마나 사람이 아니든지 나쁜 일을 하던 사람이든지 악한 일을 하던 사람이든지 선한 일을 하던 사람이 다 불러 모아. 그래서 종들이 나가서 해서 만나는 사람 무조건 데려오는 거예요. 아마 이때 임금이 많이 데려오면 상주도 했나 봐요. 그럼 막 다 데려왔어요. 다 데려와서 나중에 뒤에 보시면 이 잔치 자리에 꽉 찼어요. 잔치 자리에 가득 사람들이 찼어요. 가득 찬 거예요. 하나님이 기운을 주어주죠. 다 찼어요. 그런데 원래 여기 지금 앉아있는 사람들은, 원래 앉아있는 사람들은 초청 받았던 사람이 안 받았던 사람들이? 안 받았던 사람들. 왜 안 받았습니까? 왕의 그 아들의 잔치자리에 얼마나 사람들이 아니세요. 거지들, 사기꾼들, 뭐 깡패들, 뭐 중독자들. 그 다음에 이스라엘 사람들 생각하기로는 이방인들은 다 죄인이에요. 다 죽을 사람들이에요. 그 이스라엘 사람들 말고 외국 사람들, 옆에 시리아나 요르단이나 로마 사람이나 아프리카 사람들, 뭐 흑인, 뭐 저희 같은 이런 사람들, 누런 사람들 절대 이 이스라엘 사람 개념에는 구원받을 사람이 아니었어요. 저 여러분 여기 혹시 유태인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유태인이 아닌 사람들은 이스라엘 신에 의하면 여기 구약성경에 의하면 구원받지 못할 사람들 한 명도 여기. 내가 그 중에 그래서 내가 좀 얼굴이 하얀데 이런 사람들 상관없어요. 이런 사람도 안 돼요. 다 멸망받을 사람이에요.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셨어요. 다 불러 모았어요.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잔치에 이런데 사람들이 모인 거예요. 옆에를 보세요. 옆에 사람들 보세요. 옆에 사람들 보세요. 요 사람들이 여기 지금 앉아있는 사람들, 여기 앉아있는 사람들, 여기 앉아있는 사람들, 여기 앉아있는 사람들. 저희들이 여기 앉아있는 거예요. 원래 우리가 이 자리에 올 수 있었을까 없었을까? 없었어요. 절대로. 안 돼, 안 돼. 우리 유태인이 아니에요. 원래 안 돼. 원래 안 돼. 그런데 우리를 다 불러 모았어요. 그러니까 여기 앉아있는 사람들 어떻게 해요? 기분이? 와, 오늘 진짜 땡겨왔다. 진짜 땡겼다. 나쁜 사람들 옆에 있는 사람한테 야, 너도 왔냐? 느낀 거죠, 그죠? 뭐 묻은 사람이 뭐 묻은 거 이렇게 하는 거죠, 그죠? 다 묻은 사람이에요. 여기 한 명도 올만한 사람 와서 온 사람 하나 없어요. 한 명도. 아이부터 어른까지 한 명도요. 하나님께서 다 초청해 주셨어요. 감사하죠. 고맙죠, 그죠? 그래서 이 왕이 좀 기분이 오전에 좀 안 좋았지만 아무튼 사람들이 다 모인 게 기분이 좋았어요. 그래서 이렇게 사람들이 모인 자리, 이 모인 자리에 임금이 이제 들어가요. 다음 장면 보시겠어요? 보시면 임금이 이제 그 모인 자리에 갔어요. 모인 자리에 가서 쭉 보고, 아, 누구 왔는지 보고 보니까 참 별의별 사람들이 다 왔어요. 아무튼 그러나 내 오늘 뭐 이렇게 왕자의 결혼 날이니까 기본적인 상관 다 인사를 했어요. 근데 어떤 사람 보니까 남들 다 하얀 옷 입고 있는데 이상한 옷 입고 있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. 이거 생긴 거 봐, 생긴 거. 예? 예? 이상한 옷 입고 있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. 너 누구야? 근데 이 옷에 대해서 우리가 이해를 해야 돼요. 이스라엘에서는 잔치를 베풀면, 잔치를 베풀잖아요. 여기.